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유튜버 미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후리스라고 잘못 부르고 있는 플리스, 네, 플리스 자켓 사 종 추천 및 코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플리스를 후리스라고 잘못 부르고 계신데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후리스는 일본 사람들이 영어 발음이 안 되니까 일본 브랜드인 유니클로에서 처음으로 후리스라고 표시하고 나서부터 많은 분들에게 후리스라고 알려진 건데, 사실은 단어만 봐도 누가 봐도 플리스가 정확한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디 가서 후리스라고 부르지 마시고 플리스라고 발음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 제가 플리스 재킷 총 네 가지를 준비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플리스를 늦가을부터 시작해서 봄이 오기 전까지 데일리로 쭉 활용하고 다니거든요. 그 이유는 우선 제가 패션에서 정말 중요시하는 활동성, 이 착용감이 굉장히 뛰어나고 또 다른 아우터인 코트보다 훨씬 더 가벼운데 보온성은 코트한테 오히려 뒤지지 않기도 하고 제가 선호하는 캐주얼한 패션에 적합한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캐주얼한 데일리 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플리스 영상 구경하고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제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한 플리스는 가성비 끝판왕 브랜드 무신사 스탠다드의 오버사이즈 폴라 플리스 하이넥 재킷입니다. 해당 제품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이십일 에프더블유 제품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말도 안 되는 그런 가성비를 자랑하는 플리스 재킷인데요. 우선 가격이 너무나도 저렴한 삼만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플리스는 겨울 아우터라고 볼 수 있는데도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된 이유는 아무래도 무신사 스탠다드의 대량 생산 덕분이겠죠. 제품을 살펴보면 먼저 되게 여유로운 실루엣의 오버사이즈 폴라 플리스 제품으로 양면으로 편직된 폴라 플리스 원단을 사용했어요. 소재는 폴리에스터 백 기능성 원단에 파일 구조로 짜여진 덕분에 공기층을 형성해 보온성이 뛰어나고 착용했을 때 되게 가벼우면서 촉감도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워서 전투용 재킷으로 손이 되게 자주 갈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의 심리가 정말 무서운 게 아무래도 제품이 저렴하다 보니 벌써부터 아껴 입을 생각은 안 하고 전투용으로 입을 생각을 한다는 게, 또 이 제품은 하이넥 집업 구조로 목 부위를 이런 식으로 따뜻하게 감싸주고 있고 어깨선을 드롭시킨 오버사이즈 핏으로 전체적인 핏감을 보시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세미 오버핏 실루엣으로 누구나 활용하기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주 저렴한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와이케이케이사의 리버스 코일 지퍼를 사용해서 되게 부드럽게 움직이는 지퍼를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메인 지퍼에는 마이크로 기모 원단을 주머니감으로 사용해 추운 날에도 손을 따뜻하게 보호해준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팔쪽 소매에는 elastic band를 삽입해 안정적인 핏감뿐만 아니라 찬 공기 유입도 막고 편안한 착용감까지. 마지막으로 밑단 내부에는 허리 스트링을 통해 다양한 실루엣으로 연출하실 수 있겠습니다. 디자인도 완전히 군더더기 없고 깔끔해서 이 제품은 제가 가성비 플리스 찾으시는 분들, 특히 우리 십 대 학생분들 교복에다가 걸쳐도 굉장히 멋지고 따뜻함을 유지하실 수 있으니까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백칠십삼에 육십 기준으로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제품은 노운 브랜드의 wide silhouette 플리스입니다. 우선 브랜드 노운은 중성적인 실루엣과 부드러운 무드를 기반으로 매 시즌마다 새로운 컨셉 스타일을 제시하는 브랜드인데요. 이번에 제가 준비한 제품은 노운의 이십일 에프더블유 빈티지 플리스 형태를 채용하여 노운만의 무드로 풀어낸 플리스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오늘 소개해드리는 네 가지 제품 중 디자인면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제품인데요. 컬러는 블랙, 베이지로 출시되었고 제가 선택한 컬러는 따뜻하면서도 포근함이 느껴지는 베이지 컬러감으로 이 제품을 착용하고 있으면 확실히 좀 더 영해 보이고 빈티지스러운 무드가 느껴지더라고요. 핏감을 먼저 보시면 굉장히 넉넉한 실루엣의 super wide fit으로 체형 상관없이 누구나 편하고 부담없이 활용하기 좋다고 생각됩니다. 또 이 제품은 몇 가지 독특한 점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폴리에스터, 또 흡습성이 있어서 촉감이 부드러운 비스코스 레이온 소재를 사용했다는 장점을 갖고 있고요. 색상 밸런스에 초점을 두어서 디자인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컬러감을 보시면 전체적인 베이지 톤 베이스에 곳곳에 베이지 톤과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연한 카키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어서 심심하지 않은 건 물론 굉장히 멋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플리스입니다. 또 독특하다고 보인 점은 메인 지퍼뿐만 아니라 한쪽 가슴 쪽에도 이렇게 지퍼가 달려져 있어서 노운 브랜드만의 그런 감성이 잘 느껴졌습니다. 이런 디테일도 흔치 않거든요. 그리고 와이케이케이 지퍼가 two-way로 들어가져 있어서 이런 부자재를 통해 나만의 스타일링으로 충분히 연출하실 수 있고 앞판과 뒷판 기장의 차이를 둬서 셔츠 형태로 곡선이 들어가져 있는 시각적으로 아주 재미있는 디테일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밑단을 조절할 수 있는 스토퍼가 존재하기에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며 목 뒤에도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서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갖출 것 다 갖춘 그런 실용적이면서 멋스러운 디자인의 플리스 제품으로 추천드리고요. 저는 백칠십삼에 육십 기준으로 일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자, 제가 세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제품은 오버캐스트 브랜드의 DEFENDER FLEECE 재킷입니다. 오버캐스트 브랜드는 제 채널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그런 브랜드로 캐주얼하면서 스트리트한 무드의 제품들을 매 시즌마다 잘 뽑아내고 있는 그런 멋진 브랜드인데요. 이번에 제가 준비한 플리스 제품은 이십일 에프더블유 제품으로 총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되었고 제가 선택한 컬러는 무난무난하면서 누구나 활용하기 좋은 블랙 컬러입니다. 해당 제품을 바로 설명해드리자면 착용하고 있으면 바로 손쉽게 느낄 수 있는 그런 활동성이 아주 좋은 원단으로 제작된 플리스 자켓으로 개인적으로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서 활동성 부분에서 가장 뛰어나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방풍 효과를 높이기 위해 고밀도 나일론 원단으로 안감을 제작하여 사용해서 우수한 보온성은 물론이고 그냥 더워요 너무. 이 제품은 그리고 제가 한겨울에도 충분히 활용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 이유는 우선 앞서 말씀드렸듯이 방풍 효과가 높은 고밀도 나일론 원단의 안감이 사용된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설명해드릴 핏감 부분인데 정말 오버한 핏감과 아주 롱한 기장감으로 떨어져서 확실히 와이드한 실루엣으로 연출되기에 이제 우리는 안에 다양한 이너를 착용해도 불편하지 않고 보온성은 당연히 더 자연스럽게 올라가니까요. 메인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서 손을 포근하게 넣고 다닐 수 있는데 해당 자켓의 또 좋은 점은 전면부에도 두 개의 큰 포켓이 들어가져 있어서 디자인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실용적인 면까지 챙겼다는 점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버캐스트 제품들은 믿고 착용하고 다녀도 정말 좋아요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린 노운 제품과 마찬가지로 안쪽에도 포켓이 제작되어 있기에 가벼운 물건 등을 수납하고 다닐 수 있겠습니다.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 바탕에 크게 티 안 나는 그레이 컬러가 tone on tone으로 배색 처리되어 있는 점도 유니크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저는 백칠십삼에 육십 기준으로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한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플리스의 시초이자 근본 브랜드인 파타고니아 이번 신상 클래식 레트로 X 재킷입니다. 사실 레트로 X 재킷은 작년에도 나왔었고 항상 컬러만 바뀌어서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선택한 컬러는 따란 펠리칸 다크 저철구 컬러감인데 사진으로 보시면 이렇게 살짝 연한 카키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파타고니아 브랜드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플리스란 아이템의 시초라고 할 수 있어요. 맨 처음으로 플리스를 만든 근본 브랜드고 이십 대 후반에서 삼, 사십 대 분들이 되게 즐겨 입는 브랜드입니다. 십 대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해당 브랜드 제품들 가격이 약간 부담스럽다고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도 막 권장드리고 싶지는 않고 어느 정도 자금 여유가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컬러감을 볼 건데 살짝 애매한 컬러감으로 보일 수도 있는 빈티지한 느낌이 가득한 올리브 색상인데 저는 이런 컬러감은 처음이어서 그런지 신선하면서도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넥 부분과 가슴 쪽 주머니 부분에는 블루 그린 컬러가 배색 처리되어 있어서 가벼운 포인트가 되고 있고요. 후면은 그냥 군더더기 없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포켓과 가슴 한쪽 포켓에는 고급스러운 와이케이케이 지퍼가 깔끔하게 달려있고요. 주머니는 되게 깊어서 실용적이면서 손을 포근하게 넣고 다닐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파타고니아 브랜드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 가벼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안 그래도 이 플리스란 아우터는 원래도 가벼운데 파타고니아 제품은 그 중에서도 유독 더 가벼워서 진짜 착용하고 있으면 너무나도 편하다 라는 걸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방풍 효과가 그냥 엄청난 보온성, 반팔에 대충 착용하고 슈퍼 갔다 왔는데도 심하게 따뜻해서 너무나도 만족스럽더라고요. 또 안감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부드럽게 처리되어 있어서 피부에 닿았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방풍성과 보온성을 다 갖춘 레트로 X 재킷은 백 퍼센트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진 플리스로 뭐 디자인이나 착용감, 보온성 모든 면에서 그냥 깡패라고 할 수 있지만 가격도 그만큼 깡패라는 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백칠십삼에 육십 기준으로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했고요. 이 제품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꼭 사이즈를 물어보고 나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사이즈 잘못 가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우리가 겨울에 필수로 갖고 있어야 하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겨울 아우터 플리스 재킷 사 종을 보여드렸고요. 사이즈나 코디 관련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좀 더 멋진 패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